추억을 공유하는 친구가 있다는 건 참 행복한 일입니다. 음, 아무리 나이가 많은 어르신들도 어, 초등학교 때 동창들을 만나시면요, 마치 그 티 없이 맑고 어렸던 그때로 돌아간 것처럼 표정도 마음도 말투도 다 어, 그때처럼 바뀌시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음, 함께 모이면 어, 너 그때 기억하니? 우리가 이때 이랬잖아 하면서 어, 기억에 남은 그 추억들을 같이 꺼내보고 또 꺼내보는 그 시간이 어, 몇 번을 반복해도 참 기쁘다는 것, 즐겁다는 것을 곁에 있어도 느낄 수 있습니다. 어, 그런 모임에 가보면 그간 만나지 못했던 시간들이 참 무색하게도 어, 그 오랜 시간을 보지 못했어도 어, 어색함은 온데간데 없고 그동안 늘 주기적으로 만났던 것만 같은 친밀함이 금세 그 자리에 가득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게 만날 때마다 했던 얘기를 또 하고 또 해도 질리지 않는 그런 추억들을 공유하고 있는 친구들과의 만남은 그래서 언제 모여도 기대되고 즐겁고 편안함을 주죠. 그런데 이런 어린 시절의 추억을 공유하는 친구들보다도 더 반갑고 어, 만나면 또 기쁘고 감격을 느끼는 만남이 있습니다. 바로 나와 함께 어려운 시기, 인생이 가장 힘들었던 시기를 지나왔던 사람들과의 만남이에요. 대표적인 예로 군대에 같이 다녀온 동기들이나 또 요즘은 조리원 동기들, 어, 이런 분들의 이야기를 막 듣고 있으면 자기들이 지금까지 겪었던 어, 인생의 시간들 중에 어, 이렇게 가장 힘들고 자기 힘으로 할 수 있는 게 별로 없었던 그 시기를 떠올리면서 어, 다른 누구보다도 서로를 깊이 이해하고 공감하고 즐거워하는 걸 볼 수 있죠. 음, 또 군대와 출산이 아니더라도 인생의 가장 큰 시련과 고비를 함께 겪으면서 이겨낸 사람들 간의 모임은 정말 유대감이 깊고 다른 사람들은 알지 못하는 그 감격스러운 추억들을 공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모임에 들어오지 않은 사람들의 눈에는 아니 저분들은 만나면 저렇게 맨날 똑같은 이야기를 하는데도 안 지루한가 하는 생각도 들겠지만 그 추억을 공유하는 분들은 그 얘기를 맨날 해도 지루할 틈이 없어요. 오히려 그때 겪었던 일들이 정말 힘들었을수록 더 끈끈한 전우애 같은 것이 그들 가운데 있고요. 또 그 어려운 고비를 함께 지나면서 맛보았던 그 감격과 기쁨이 어, 그 이야기를 나눌 때마다 마치 어제 일처럼 생생해지는 것을 경험하고 또 그때 그 감동이 어, 이야기할 때마다 커지는 것을 느낄 수 있죠. 그래서 그 모임은 그분들의 인생에서 어, 세 손가락 안에 들 정도로 언제나 기다려지고 가면 좋고 편안한 모임으로 어, 꼽히곤 합니다.
여러분에게도 혹시 그런 모임이 있으신가요? 생각만 해도 웃음이 나고 어, 함께하면 어, 그때 그랬잖아 하면서 좋았던 기억들, 아팠던 기억마저도 이제는 웃으며 이야기할 수 있는, 정말 죽을 만큼 힘든 시기를 함께 지나오면서 그렇게 서로를 어, 지탱해주고 일으켜주었던 그 감격과 어, 그 힘든 시간까지도 다 같이 공유하고 있는 그런 분들과의 모임이 있는지 여쭤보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시편 사십팔 편의 시인에게는요, 그런 모임이 있었어요. 자기 인생에서 가장 감격스럽고 아름다운 시간을 함께 보내고 그것을 추억할 수 있는 사람들의 모임이 그에게도 있었다는 겁니다. 누구였을까요? 바로 어, 하나님을 함께 예배하는 예배 공동체가 바로 그에겐 그런 모임이었습니다. 음, 이 시인과 함께 공동체를 이룬 이 사람들은요, 함께 모일 때마다 내가 경험했던 나의 하나님에 대한 기억을 꺼내서 함께 나누고, 어, 그때의 그 감격이 과거에만 머물러 있지 않고 오늘 내 삶 속에서도 기쁨이 될 수 있도록 함께 이야기 나누고 그분을 기억하는 일을 모일 때마다 함께 했습니다. 하나님이 그때 우리를 어, 그 죽을 위험에 처했을 때 어떻게 구해주셨지? 그때 정말 말로는 설명할 수 없는 일들을 주님이 행하셨잖아. 나는 음, 내가 그렇게까지 하나님께 사랑받는 존재인 줄을 몰랐는데 나는 그때 그걸 경험했어. 라는 이야기들을 어, 이야기하고 나누고 그 하나님은 정말 위대하시지 하고 찬양하면서 그분을 높이는 것. 이들이 모이는 자리에서는 늘 이런 일들이 끊임없이 일어났습니다. 그러한 일들을 몇 번을 반복해도 지루하지 않았죠. 오히려 다 함께 맞아 하나님이 그러셨지 하면서 그분을 기억할 때마다, 그 일을 반복하며 예배할 때마다 서로의 입술과 또 얼굴에서 어, 감사가 터져나오는 것을 볼 수 있었고, 그때 같이 함께 하는 사람들까지도 마음이 따뜻해지고 평안해지는 것을 이들은 경험했습니다. 그리고 그 모임을 예배라고 불렀죠. 사랑하는 여러분, 예배란 이렇게 우리가 경험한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기억하며 떠올리고 그분이 우리를 죽음과 멸망에서 구해주셨던 그 시간을 추억하고 그렇게 감사하고 그것이 오늘 내 삶의 자리에서도 다시 경험될 수 있도록 어, 기뻐하고 찬양을 회복하는 모임이, 그것이 예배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의 예배가 어, 그냥 어, 세상에서 가장 오래된 책 중에 하나인 이 성경을 읽고 또 마음의 평안을 주는 어, 노래들을 부르고 어, 기도라는 이름으로 명상을 하거나 소원을 읊조리는 그런 형식적인 시간이 되지 않도록 우리가 예배의 본질에 대해서 기억하면서 모여야 한다는 것이죠.
예배가 형식적인 시간이 되지 않고 하나님을 기억하고 오늘 내 삶의 자리에 다시 그분의 기쁨, 그분이 주셨던 감격과 기쁨을 회복하는 것은 어, 다른 사람들의 책임이 아니라 바로 예배에 모이, 모이고 예배를 하기 위해 모이고 그 자리에 참여하는 우리 각자의 책임이라는 것입니다. 예배는 목사님과 찬양단, 찬양대, 어, 그 다음 대표 기도자의 책임이 아니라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구원받은 경험이 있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예배의 책임자가 된다는 것입니다. 예배란 찬양과 말씀의 선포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만난 하나님, 그리고 나의 부모님이 그 정말 죽음과 같이 어려웠던 시간을 지나면서 만났던 그 하나님에 대해서 듣고 기억해내는 것이 예배고요. 또 내 자녀에게 내 평생에 내가 의지하고 힘이 되었던 그 하나님의 이야기를 나누는 것도 예배고요. 또 내가 전혀 겪어보지 못했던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 먼저 경험하신 우리 권사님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나도 그 믿음을 가지고 내 삶에 적용해봐야지 라고 생각하고 노력하는 그 모든 것이 다 예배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공적인 예배 때 목사님을 통해서 성경에 쓰여진 과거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야기, 그들이 만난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 그분, 그들이 경험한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기억들을 어, 정기적으로 듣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우리가 셀 모임과 선교의 모임, 또 심방을 통해서 그리고 우리 각자의 이 소그룹의 모임들을 통해서 어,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우리가 경험한 이 시대에서 같이 동시대를 살면서 하나님을 각기 다르게 경험한 그 이야기들을 나누면서 어, 우리가 살아가는 그 시간 시간들이 결국 하나님을 기억하는 예배가 되게 하는 것, 그것까지가 예배하는 우리 모두의 책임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배할 때마다 맞아, 우리가 그때 그랬지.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그렇게 인도하시고 구원해 주시는 분이었지. 그러니 우리가 여기서 멈추거나 포기할 수가 없어. 그때 그 하나님이, 그때 그 우리 할머니와 함께 하셨던 하나님이, 그때 우리 권사님을 만나주셨던 그 전능하신 하나님이 오늘 지금 이 자리에 있는 우리와도 함께 계시니 우리 그 믿음 가지고 그 감격이, 그 감사가 회복되도록 우리 용기를 내서 같이 일어나 봅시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 그 모든 하나님을 기억하는 시간들과 행동들과 말들이 다 어, 예배가 되어서 우리를 하나님 앞에 일어서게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예배로 자주 모이면 모일수록 우리가 하나님을 더 또렷하게 기억하고 그분을, 그분으로 인해서 잊혀지지 않는 감격과 감사를 누리면서 사는 것은 당연히 우리의 일상이 되는 것이죠. 세상을 사는 동안 우리는 너무, 정말 물리적으로도 너무 많은 시간들을 하나님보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과 많이 보내게 됩니다. 어, 그럴 때 우리는 정말 많은 유혹과 시험을 겪게 되는데요. 그 시간들을 보내고 우리 주님께 지친 몸과 마음으로 터덜터덜 돌아오게 될 때면 우리는 그 예배하는 자리에서 그동안 가졌던 어려움들과 고민들이 씻겨져 나가고 하나님 주시는 그 새 힘을 우리 마음에서부터 이 현실로까지 쭉 경험하는 그런 일들을 예배를 통해서 겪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도 이 본문에서 시인이 자기가 만났던 하나님을 묵상하면서 기억해내는 것, 그리고 그걸 자기 혼자만 알고 있지 않고 함께 모여서 예배하는 사람들, 함께 하나님을 믿고 기억하는 그 사람들에게 막 전하는 그 모습을 상상하면서 제 마음이 어, 벅차올랐어요. 한 절 한 절 그의 고백을 읽을 때마다 마다 맞아 맞아 우리 하나님 이런 분이시지 하는 그 진심 어린 동의가 제 마음속 깊은 곳에서부터 터져 나왔는데요. 그 중에서도 제가 가장 공감했던 구절 몇 가지만 우리말 성경으로 다시 읽어드리겠습니다. 먼저는 일 절 말씀이었는데요. 그는 이렇게 말해요. 여호와는 위대하시니 우리 하나님의 성에서 그 거룩한 산에서 크게 찬양을 받으실 것입니다. 맞아요. 우리 하나님은 세상에 누구와도 비교할 수 없는 위대한 분이십니다. 라는 이 고백에 아, 그렇지 않은데요 라고 말할 수 있는 분이 누가 있을까요? 그분이 함께 계시기 때문에, 그 위대한 분이 함께 계시기 때문에 나의 연약함은, 나의 이 부족함은 어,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라는 그, 어, 그 믿음이 제 안에도 생겨났어요. 이 사람의 이 고백을 들으면서요. 나와 함께 계신 하나님이 어, 이 세상 그 어떤 존재보다도 위대하시니 그분이 내 안에 계시다면 어, 하나님이 임재하실 때 이 시온이 이토록 아름답게 어, 찬양받고 칭송, 칭송받았던 것처럼 나 역시 내 안에 우리 위대하신 하나님이 계신다면 나 또한 덩달아 빛나는 존재가 되지 않겠는가 하는 그 믿음이 이 말씀을 읽는 가운데 제 안에 생겨났습니다. 또한 어, 삼 절에서 어, 시인은 나, 어, 그 위대하신 하나님께서 자진해서 스스로 우리의 피난처가 되어주시겠다고 말했다고 고백합니다. 얼마나 든든한 일입니까? 그 위대하신 하나님이 우리의 피난처라고 자신을 알리셨다는 그 말씀이 저에게는 그렇게 큰 힘이 되었어요. 그리고 그는 끝으로 십사 절에서 이런 고백을 합니다. 이 하나님이 영원토록 우리 하나님이 되시니 죽을 때까지 그분은 우리를 인도하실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아멘. 그 위대하신 하나님, 그 누구도 어, 넘을 수 없는, 무너뜨릴 수 없는 그 안전한 피난처가 되어주시는 우리의 하나님께서 이 이십사 절 말씀에서 그분이 영원토록 우리의 하나님, 다른 누군가 대단한 특별한 사람들만의 하나님이 아니라 우리의 하나님이 되어주신다라는 이 고백은 어, 정말 우리의 가슴을 벅차게 하고 오늘 정말 내가 어떻게 일어나야 할까, 오늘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라고 고민하는 그 모든 이들에게 어, 소망이 되는 정말 약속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보다 더 기쁘고 좋은 소식이 어디 있겠습니까? 어, 저는 이 기쁘고 감격스러운 약속이 예배하기 위해 모이는, 예배하기 위해 하나님을 기억하기 위해 말씀을 펴고 모이는 그 모든 사람들에게 임하기를 간절히 기도하는 마음이 제 안에서 생겨났습니다. 우리가 주님을 생각하고 주님을 붙잡고 어, 주님을 떠올릴 때마다 어, 이 위대하시고 우리와 영원히 함께하시고 우리의 영원한 피난처가 되어주시는 그 하나님이 잊혀지지 않고 우리의 삶 속에서 기억될 수 있도록 내가 나에게 이야기해주고 또 나와 만나는 사람들에게 어, 전해주고 그것을 하지 않고는 견딜 수 없는 삶이 우리 삶 속에서 이어진다면 그것이야말로 우리가 매일매일 예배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매일 시간을 따로 떼어서 어떤 형식을 꼭 갖춰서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도 예배겠지만 그것만이 아니라 내 삶 속에서 매 순간 나와 함께하는 사람들에게 우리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잊지 않게 하는 것, 그리고 내가 그것을 잊지 않는 것, 그런 예배가 우리의 삶 속에서 늘 계속될 수 있도록 우리는 하나님을 잊지 않고 기억하기 위해 날마다 노력하자는 것입니다. 그러니 사랑하는 여러분, 어, 여러분이 가시는 곳마다, 여러분이 누군가와 모일 때마다 우리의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서로 이야기하고 나누는 것, 그분을 기억하는 것을 쉬지 마십시오. 세상의 다른 친목 모임과 다르게 우리의 모임은 예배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가 모일 때마다 우리가 공유하는 그 하나님에 대한 아름다운 추억이 시간이 갈수록 더 많아지고 우리가 만날 때마다 그 은혜로 인해 더 감, 감사하고 감격하는 일들이 커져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위대하신 하나님, 우리의 피난처가 되시고 우리를 안전히 지켜주시는 하나님이 영원히 우리의 하나님이시니 그가 우리를 죽을 때까지 인도하시리로다 라는 이 고백이 우리의 입술에서도 오늘 계속되어지는, 아니 우리의 평생에 계속되어지는 세상의 빛 이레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